안전하게 집으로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훈아, 구독.
안녕하세요. 축덕 레더 축커너 후나FC의 후나입니다. 2022 카타르 worldcup 아시아지역 2차 예선 마지막 경기 보러 고양 종합운동장으로 오늘 또 떠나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주중 경기여서 제가 조금 퇴근하고 늦게 갔는데 오늘은 좀 일찍 서둘러서 제가 있는 곳에서 진짜 제일 가까운 경기장인 고양 종합운동장 한 15분 걸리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빨리 경기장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경기장 도착했습니다. 오늘 굉장히 더울 것 같은데 일단 먼저 경기장 입장부터 빨리 해볼게요. 저는 오늘도 W석이라서 웨스트 게이트 5 5번으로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완료. 이제 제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W6구역이고요. 지난번처럼 3열인데 이번에는 13번 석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제 자리 3열 13번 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여기서 직관을 합니다. 1시간 전 경기장 모습. 더울 것 같아요. 완전 그나마 여기는 그늘이라서 덜 더운데 골키퍼 선수들 먼저 나와서 몸풀기 하고 있어요. lebanon 선수들 먼저 몸풀러 워밍업 하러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워밍업 하러 나오고 있습니다.
제로로 제로하자. 이 순간 자유로운 짜릿함. 코카콜라 제로. 생맥주의 신선함.
선수단 입장합니다. 손흥민 선수를 필두로 오늘 선발진 선수들 들어오고 있네요. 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골 먹혔어. 아, 약간 방심했나. 날이 더워서 쿨링 타임. 세트피스 상황이 많은데 제발 골 좀. 전반 42분. 어! 아, 저게 안 들어갔어? 추가 시간 3분입니다. 3분. 동점골 넣자. 아, 진짜 부딪히기만 하면 먼저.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0대1. 아, lebanon은 선제골 넣고 동점골 넣었어야 되나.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제발 후반전에는 동점골, 역전골까지 나올지도. 제발. 어! 아! 들어갔어! 골! 됐어! 골, 골, 골! 그렇지, 핸들, 핸들. PK 얼었어, PK. 됐어! 골! 손흥민 골! 손흥민 골!
대한민국 팀의 7번 손흥민 선수가 팀 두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아, 드디어 손흥민 골을 봅니다.
나이스 역전. 후반전 다시 한 번 더 쿨링 타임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후반 추가 시간도 3분. 아, 이제 경기 3분 후면 끝나네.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오, 2대1 승!
이곳 승리의 땅 고양에서 열린
구독!
오늘 MOM 손흥민 선수
여기는 상금 300만 원이 지급되겠습니다.
땅 따봉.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경기장에 오셨는데 제가 이렇게 가까이 팬분들한테 가까이 가서 인사를 너무 하고 싶지만 방역 지침에 의해서 저희가 인사를 이렇게 못 드린다는 점에 대해서 너무나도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안전하게 집으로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수들 수고했습니다. 아이, 더운 날씨에.
아, 선수들 마지막 퇴근길, 자, 어떻게든 찍어보려고 거의 1시간 가까이 기다렸는데 실패. 아, 9월쯤 아마 3차 최종 예선을 시작할 건데 그때쯤이면 코로나가 좀 더 안정되고 많은 분들이, 저 역시도 빨리 백신을 맞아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직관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FC의 후나였습니다. 빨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나 구독.